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 가정의 평화가 함께 하길 기원 드립니다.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의 인기글 한번 또 염탐하러 와야겠죠? 오늘은 과연 어떤 내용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었는지, 인기를 끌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이파파는 파이코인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파이코인을 싫어하는 사람 함께 모여서 공존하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인기글 베스트, 시간 되는 대로 잠깐 보죠. 자, 접속해서 인기글 왼쪽에 여기 있죠. 눌러보면 조회수가 쭉 나옵니다. 한번 쭉 훑어보시고, 자, 베스트 일 등 일이삼삼, 닉네임 아우디 간지남, 제목 노드 하다가 열받아서 컴퓨터 뽑아버림. 자, 상당히 화가 나신 것 같죠? 지금 살짝 봐도 어떤 내용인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내용이 길지는 않습니다. 한번 봅시다. 징그럽게도 노드 안 나오네요. 전기세 만만치 않은 건 다들 아시는지요? 노드의 시대는 지난 듯 합니다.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노드가 필수일 수는 있겠으나 오랜 시간 파이 채굴 하시는 분들은 노드의 의미가 얼마나 있을런지. 저는 노드 접습니다. 나오지도 않고 효과도 그닥인 듯 싶어서 점점점. 자, 파이코인을 얻는 방법은 휴대폰으로 우리가 눌러서 채굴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컴퓨터 본체를 이용해서 노드를 설치하고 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유튜버 파이베라님이 올려주신 영상에 보면 노드를 돌려서 어, 많은 수량을 빠르게 모을 수 있다는 장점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영상이 여러 개 있습니다. 한번 가셔서 노드의 장점 요런 거를 한번 보시고, 혹시나 파이코인을 이제 조금 더 수량을 모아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노드를 필수로 하셔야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아우디 간지남님은 노드를 돌리는데 너무나 이게 에러가 많아서 지금 확실히 열을 받으신 것 같아요.
자, 댓글로 한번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다른 분들은 잘 되시는지 한번 봅시다. Good good. 평생을 바라보는 노드 과정에서 요 며칠 이상하다고 접으면 안 됩니다. 자, 요새 근래 노드가 잘 안 돌아간 것 같죠? 댓글을 봐도. 나름 사 년 동안 만족할 만큼 채굴했으니 이제 기본만 채굴하며 살려고요. 스트레스 덜 받고. 사 년이나 하셨으면 진짜 거의 지금 파이코인이 오 주년인데 사 년을 하셨으면 상당히 빨리 들어오셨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렴이 양도하실 생각 없으세요? 양도 생각 있으신가요? 노드를 뭐 무슨 양도를 합니까? 노드는 본인 집에 컴퓨터로 하는 건데, 컴퓨터는 그냥 본인들이 구매를 해서 돌리면 됩니다. 다른 사람의 컴퓨터를 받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양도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뭘 양도하란 말씀이신지요? 그렇죠. 이게 맞는 거죠. 양도할 게 없어요. 이런 거는. 컴퓨터 설마 노드 코드 설마 노드 코드 넘기라는 건 아니겠죠. 큰일 날려고. 사 년이면 삼 년 이상 지나서 두 배 적용이시겠네요. 부럽습니다. 집에서 쓰는 피씨라서 죄송합니다. 그렇죠. 이거는 양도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저는 감흥 없이 돌리고 있습니다. 접을 것도 신경 쓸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기세 좀 나오죠. 한 대 돌리는데 저희 집은 기본 칠만 원 정도 나오는데 노드 돌리고 난 뒤로 십삼만 원 나왔네요. 아무리 누진세라지만 너무 많이 나옵니다. 아무리 누진세 나온다 해도 육만 원이 늘어나진 않는데 씨피유 오버클럭 하시나요? 아니요. 삼십이 코어라 듀얼 빼고는 한 번씩 웹서핑 말고는요. 전력 크게 잡아먹진 않을 텐데 이상하네요. 거기다가 칠 연속 빵이라 다음 달에도 빵 자주 나오고 전기세 똑같으면 안 돌리려고요. 자, 이 영이 나오면 이 노드가 이제 답답해지는 거죠. 많이 먹네요. 저는 라이젠 십육 코어 돌리는데 사용량 한 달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오네요. 누진세 계산해도 이만 원 정도인데 저는 사백 킬로와트 미만 사용이라 만 원 정도. 혹시 모니터 꺼놓고 최대 프로세서 조정하셨을 테니 그래도 많이 나오네요. 네, 모니터는 항시 꺼놔요. 이게 옛날 씨피유다 보니 전기세 먹는 줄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은. 저는 오천 원 나옵니다. 두 대. 저는 아파트 사는데 전기세 그렇게 안 나오던데요. 사, 오만 원 선이에요. 집에서 쓰는 거 전부 다 해서요. 이제 노드컴을 한 대 더 돌리고 있으니 봐야겠지만요. 니콜 씨 성향이 끈기와 인내를 요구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그래 그럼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끝까지 가보자. 삼백육십오 일 풀가동합니다. 사 년이라고요? 홍쌤보다 더 일찍 설치하셨다고요? 파이 채굴이 사 년이고요. 노드는 이 년가량 되었네요. referral 스물여덟 명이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파이 채굴 했으니 이제 기본으로만 채굴하려고요.
홍쌤을 빼고 이야기할 수 없죠. 노드계의 은인. 아, 홍쌤님, 전설은 전설이시구나. 이해가 힘드네. 노드 때문에 열받을 일이 있나? 자기 이익 위해서 한 건데 뭐더러 열받는지 이해가 힘드네요. 저도 크크 사 년이면 파이계에서 수많은 난관을 극복하고 오신 분인데 순간 욱하신 건가 하고요. 저도 오늘도 노드 빵이네요. 십 연빵 진행 중입니다. 파이코어 팀이 양심이 있으면 내일은 집 나간 노드 큰 선물과 함께 돌려보내겠지요. 노드야 come back home 희망을 가지세요. Migration 된 것만 칠천 개, 이 차 migration 하면 현재 채굴 중인 게 이만 개가 넘으니 referral들 케이와이씨 통과하면 그래도 만 오천 개는 될 것 같으니 이제 하루하루 그냥 버튼만 누르고 지내려고 합니다. 사 년간 너무 신경 쓰고 산 듯 이제 내려놓고 오픈넷만 되길 기다려봅니다. 이 정도면 고래이지 않을까 싶네요. 존중합니다. 자, 사 년 되셨으니까 진짜 많이 모으셨죠. 만 오천 개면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남들 말 굳이 들으실 필요 없다고 봅니다. 수량도 많으시고 단독주택 살아서 계량기 두 개 쓰고 있어서 하나 돌려볼까 하다가 설치도 쉽지 않고 굳이 지금 와이프랑 둘이 사 년 차인데도 팔천 개. 근데 굳이 더 이상 욕심 안 부리고 추후에 mainnet 초기 물량이 저렴하다면 거래소 통해서 아이폰 열 대가량 판매 금액 투자하기로 하니 스트레스 없고 마음 편하네요. 사실 거래하고 싶지도 팔고 싶지도 않아서 관망 중이나 누가 그러더군요. 그냥 조금만 내려놓고 안전할 때 매입해서 수량 늘리는 게 나을 거라고. 아무튼 스트레스 그만 받으시고 즐기세요. 파이팅! 우리가 흔히 말하는 채굴의 정의는 블록체인 핵심 기술인 분산 저장 기술 구현을 위한 데이터의 연결 지점인 노드를 운영, 즉 잔여 리소스를 제공하고 그 대가를 코인의 형태로 받는 것입니다. 즉 노드를 빼고 블록체인은 설명이 안 되죠. 그리고 휴대폰 마이닝으로 블록체인을 구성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단지 유저 유입을 위해서 포인트 지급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코인의 지급 재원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수수료를 노드 운영자에게 나눠주는 것이나 현재 휴대폰 마이닝 속도 상승 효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휴대폰 마이닝의 속도가 줄어드는 만큼 노드 운영으로 인한 보상 체계가 앞으로 더욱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실제 코인으로 그 보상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시세가 없기에 코인이 아닌 포인트 획득을 하는데 필요한 마이닝 속도 가중치로 작용하는 점, 기본 속도가 점차 줄어드는 점이 앞으로 채굴은 노드 운영으로만 가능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주 좋은 말씀 많이 적어주셨죠. 또한 어닝 팀원, 방패 설정, 유틸리티 활동으로 인한 가중치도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낮다고 봅니다. 이건 초반에 형성한 상태에서 사실 블록체인 기술 구현에 도움을 주는 것은 아닌 부분이라고 봅니다. 노드 운영이야말로 계속적으로 블록체인을 유지하기 위해서 실제 도움을 주는 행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길게 아주 답장을 해주셨습니다. 자, 휴대폰으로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 같고요. 이게 많은 사용자 유입을 위해서 처음에 어필한 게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채굴하는 거다. 나중에 open mainnet 되고 입출금이 열린다 하더라도 신규 사용자는 계속해서 들어와야겠죠. 이게 노드만 된다 이러면은 신규 유입자들을 데리고 오기 힘들 겁니다. 간단한 휴대폰으로, 지금 전 세계 휴대폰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휴대폰으로 채굴하는 마이닝 방법은 아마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끝에까지 왔죠? 봅시다. 서버 작업 때문에 안 나오는 걸 본인만 안 나오는 건 줄 알고 뽑았나 보네요. 다른 사람들 대부분 며칠 연속으로 영이 나옵니다. 노드를 하건 안 하건 본인 선택이니 손해는 감수해야겠죠. 그닥 효과도 별로인 듯 싶고 컴퓨터가 구려서인지 점수도 약하고 사 년간 만족스러운 만큼 채굴한 것도 같기도 하고 이제 노드 신경 쓰는 게 좀 질려서 뽑았습니다. 자, 요렇게 민심을 알아봤습니다. 아우디 간지남님은 이제 노드는 효과 볼 만큼 봤다, 요렇게 판단을 하시고 이제 자유롭게 휴대폰으로만 채굴을 하신다고 합니다. 역시 이 모든 건 자유죠. 자유고 본인의 이제 판단에 따라서 채굴을 하는 거죠. 그냥 무지성으로 뭐 이렇게 뭐 빵이 나오든 아니면 뭐 수치가 나오든, 또 다른 분들은 또 수치가 나오는 분이 또 있으니까요. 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또 노드 돌리시는 분 계시다면 지속적으로 편안하게 그냥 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베스트 글 하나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훅 지나갔죠. 자, 노드는 각자의 판단에 따라서 돌리는 건데 저의 개인적인 어떤 의견을 말해보자면 어, 노드는 필수 같습니다. 필수. 지금 휴대폰으로 채굴 해봤자 몇 개 안 나옵니다. 하루에 몇 개 안 나오잖아요. 진짜 보고 있으면 뭐 올라가는 게 답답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채굴량이 줄어들었는데 노드를 그나마 돌려서 채굴량을 조금 높여보는 건 이게 하나의 지금 돌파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나중에 따로 이 파이코인을 매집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뭐를 판매를 하든 뭐 뭘 하든 해서 매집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어떤 모험을 하는 거죠. 매집을 했을 때 뭐 지갑이 뭐 잘못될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뭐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이제 혹시나 매집을 하게 되면 제가 다 공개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